안녕하세요, BMT입니다. 네, 비트코인레전드 드디어 기다리던 KYC 진행 공지가 떴습니다. 자, 관련돼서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자, 우선 먼저 영상 설명에 앞서서 현재 구독자에 한하여서 15개의 히어로 NFT를 폼 작성 후 제출해 주시면 추첨 후 airdrop 해드리는 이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영상 설명란에 해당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먼저 살펴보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올라온 공지 내용입니다. 자, KYC 인증 일정이라 되어 있고 유저와 ambassador의 적극적인 참여에 감사드립니다. 현재 270만 명의 사용자가 있습니다. 지난 4월 우리는 KYC 방식에 대해서 투표했는데 73%가 여권 외에도 신분증과 운전면허증을 추가하는 것에 찬성을 했기 때문에 BCL 재단은 개발 기간을 단축하기 위해 AI와 KYC 전문회사에 개발을 의뢰했습니다. 그래서 9월 말에 KYC 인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KYC 인증 날은 9월 30일로 적혀 있습니다. 자, 기준은 1인당 하나의 계정이고 연령은 만 18세 이상부터 가능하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만 18세 미만의 KYC 방식은 검토 후에 별도 공지 예정이라고 하니까 뭐 무조건 안 된다는 부분은 아니고 좀 기간적인 텀을 좀 두고 관련된 공지를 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실명은 KYC 문서의 이름 및 언어와 일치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앱 프로필과 KYC 인증의 실명, 휴대폰 번호, 국가, 주소가 일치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런 자세한 부분은 해당 KYC 인증 시작이 되면 관련돼서 자세하게 영상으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 것인가 우리는 그것부터 살펴보도록 하는 겁니다. 자, KYC 서류로는 여권이나 운전면허증, 신분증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될 것 같고, 투표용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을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으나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KYC 하면 여권과 운전면허증, 신분증이 있겠죠. 자, 그런데 사용자 비용으로 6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이 지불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돼서 150개의 코인을 6달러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 KYC를 수행한 사용자에게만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6달러면 현재 뭐 하나로 따지면 1,300원보다 더 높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7,500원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우리 BCL 코인 150개라고 따지면은 현재 27원이니까 약 2,200원에서 많아야 2,500원 정도를 지원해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결국 5,000원 정도는 우리가 부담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진행될지. 현재로는 사용자 비용이 지불된다는 점, 그리고 지불하고 나서 150개의 BCL 코인을 airdrop 해준다는 내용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정산 기준은 본인의 채굴량 대해서 본인이 KYC 인증을 하면 받을 수 있는 물량이 있고, 그리고 뭐 airdrop이나 이런 보상 같은 측면도 본인이 KYC 인증되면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추천 금액이라는 것은 referral 보상이죠. 내가 혼자 KYC 한다고 해가지고 referral들의 보상을 모두 지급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추천한 사용자들이 KYC를 인증해야지만 그와 관련돼서 지급받을 수 있다는 점은 어느 무료채굴 코인이든지 같은 방식이기 때문에 혼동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최종 결제 금액은 본인 및 추천인의 KYC 인증 결과에 따라서 상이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내 referral들이 많이 KYC를 해야지 그에 대해서 상응하는 내가 코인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출금 일정을 한번 모아서 보겠습니다. 본인 인증을 하면 lockup에 대한 해당되는 40%가 lockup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얼굴 인식 및 문서 인증을 하면은 BCL 정산이 적용이 되고, 그렇게 되면은 BCL 지갑으로 입금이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입금이 되면 개인 지갑이나 엘뱅크나 같은 거래소에 이 BCL을 출금할 수 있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내가 KYC를 진행하면 이제 lockup을 통해서 나머지 물량이 정산된 물량이 지갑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를 내가 개인 지갑으로 빼든 거래소로 옮기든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적혀 있고, staking은 필수가 아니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staking은 사용자들이 원하는 경우에만 적용하면 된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출하기 위해서 staking은 필수가 아니란 얘기죠. 자, 그리고 KYC 관련 매뉴얼은 별도의 영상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고하셔도 되고, 아니면 BMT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으로는 NFT 마켓플레이스 오픈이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 좀 유출할 사진으로 두 장을 공식 텔레그램 방에 공유를 해주셨는데 가져왔습니다. 오픈시와 바이낸스 NFT와 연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connect wallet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메타마스크와 wallet connected가 뜨고 우리가 연동을 함으로써 NFT 마켓플레이스와 연동이 된다. 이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갤러리에서 이렇게 내가 NFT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또는 마켓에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다는 점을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자, 1차 NFT minting이 완판되었고 현재 2차 NFT minting이 진행 중입니다. 9월 30일부터 진행되는 KYC부터가 진짜 시세가 시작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현재는 27.27원으로 현재 좀 바닥가를 찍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이 부분도 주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9월 30일 날 KYC 진행될 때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